안녕하세요. 이면마을에 된장 사업을 하고 있는 이미옥입니다. 된장에 이게 마을 주민들이 합심해서 친환경으로 만들었는 된장입니다. 전통 맛된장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비사회적기업 주 비주얼 디자인입니다. 상품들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개발민민사 법인에서 왔습니다. 김치 담는 거 체험도 하기도 하고 판매도 하기도 합니다. 오늘 강김치도 담고 고구마 김치도 담습니다. 파김치도 담기도 하고 이미 다 팔려서 지금 없네요. 요거 잡으세요. 젓가락 드셔도 됩니다. 네, 젓가락을 많이 드세요. 내년에 외국 수출하려고 제가. 이거는 물만 2리터만 보면은 고기 10그릇 나와요. 경제적으로 엄청 이득이죠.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진로진학 플랫폼 열린 주식회사고요. 저희는 학교에 캠프도 나가고 있는데 현재는 지금 저희 하고 있는 거는 노래책을 만들어가지고 보드게임으로 이용해서 기초학력 증진을 위해서 만든 놀이 게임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같이 하고 있는 거는 만다르트, 치매를 알아보는 아이 적성으로 해가지고 체험 부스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티티 김수진입니다. 네, 저는 김해에서 김해 지역 자원을 활용한 따뜻한 차를 만들어서 팔고 있는데요. 오늘 굉장히 추운 날씨인데도 사회적 한마당 이 행사에 참여해보니 저희 시민들과 직접 만나고 또 다른 대표님들과 함께하는 이 행사에 와보니 마음이 굉장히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와주신 저희 시민분들 그리고 다른 대표님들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요. 저희 사회적 한마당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식회사 레드콘텐츠입니다. 저희는 오늘부터 나도 CEO라는 청소년 진로체험 교육용 보드게임 도구를 개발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학교의 수업 같은 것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다양한 시민분들께 저희 제품을 더 홍보하기 위해서 한마당에 참여했고요. 오늘 날씨가 좀 안 좋긴 하지만 오랜만에 여러 기업분들과 함께 이렇게 좀 같이 소통도 하고 시민분들도 만나고 해서 되게 뜻깊은 자리라서 이 추운데도 불구하고 되게 좀 기분 좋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 한마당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실가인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커피, 드립커피, 텀블러, 머그잔입니다. 이 모든 그림은 발달장애인이 그린 그림을 이용해서 굿즈로 만든 겁니다. 사회적 경제협의회 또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김해시 화이팅!
가위바위보! 자, 이렇게 해서
김해 사회적 경제 화이팅!
네네, 감사합니다.